가보지 못한 길이니 그래서 난 갈 거야. 나의 기차에 오를 거야. 세상은 변해가 불가능한 건 없어. 변화가 시작돼 어서 자리를 찾아. 이 변해가는 세상이 널 어디로 데려갈까. 내일 아침 첫차 타야겠다. 어서 짐도 싸야겠어. 필요한 건
너 떠나고 나면 빈자리만 남겠지. 난 이곳에 남아 상상만 하고 있겠지.
정말 말해도
떠나고 싶어 아니까
나와 함께 가자고. 상상만 하던 일이지만 서로를 믿어주며 손 잡아주며 함께하고 싶은 걸.
우리
같이 가자! 이렇게 행복해도 좋을까? 넌 나의 꿈 나의 사랑. 이 세상이 변해도 내 맘을 변치 않을게. 봐, 세상은 변해가 불가능한 건 없어. 봐, 모든 게 시작돼. 어서 자리를 찾아. 이 변해가는 세상이, 이 시작되는 세상이 우릴 어디로 데려갈까? 잘 자. 내일 봐.
너 왜 그래?
아, 그냥 눈 떠보면 다 꿈일 것만 같아서.
꿈 아니야. 잘 자요, 남원.
잘 자요, 정분. 야, 오늘 저기 다리 있던데. 다리 진짜 밝다. 다리 왜 점점 커져? 고맙습니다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이, 부끄러워라.
여러분 진짜로 다리 떴어요. <laughs> 너무 동그란 다리 떠갖고, 그죠?
보름달이 떴어요.
예. 자, 두 분 여기 시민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와 인사.
아, 네. 네, 뮤지컬 렛미플라이에서 청년 남원 역할을 맡고 있는 신재범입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렛미플라이에서 정분 역할을 맡은 홍지희입니다.
렛미플라이라는 작품이 뭐 워낙 뭐 상도 받았고 지금도 공연이 굉장히 잘 되고 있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아주 간단하게 어떤 작품인지 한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굉장히 말하기가 조심스러운데요. 이 내용 하나하나가 다 어떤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보러 와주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작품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
색달라요. 좋아요, 좋아요.
예.
예. 엄청난 공연입니다. 그죠?
예.
예.
보러 오시면은 아, 그래서 얘기를 안 해줬구나. 이래서.
네.
네, 남녀노소 누구나 행복하게 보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.
확실한 건 이 가을. 네, 꼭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. 어떻게 그래도 간단하게 야외에서 공연하셨는데 소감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까요? 지희 배우님. 네.
너무 사실 지금 떨려서 정신이 없는데 너무 생각 외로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오늘 그래도 오래 계신 분들은 좀 추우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는 안 추워서 다행인 것 같고요. 너무 다들 반갑습니다.
네. 긴 시간 동안 얘기하고 싶지만 시간이 많진 않아서 다음 불러주실 넘버 어떤 건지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.
네, 이제 극 중에서 제가 맡고 있는 역할인 남원이가 사랑하는 이제 정분이가 이 세상에서 이제 없어진 줄 알고 정분이를 찾아 헤매며 부르는 넘버입니다. 네,
넘버 제목이?
정분아.
네, 정분아. 자, 여러분 다음 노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정분아 고운 내 정분아, 정분아 그리운 정분아, 정분아 너는 지금 어디에? 나도 널 따라갈래, 너에게 갈래. 네가 없대 믿을 수 없어. 나 혼자래 이 하늘 아래 어여쁜 너의 손 붙잡고 살려 했는데 나 어떻게 이럴 순 없어.
왜 너 혼자 날 두고 떠나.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단 말야. 정분아 고운 내 정분아, 정분아 그리운 정분아, 정분아 너는 지금 어디에. 나도 널 따라갈래. 나 돌아갈래. 정분아! 고맙습니다. 행복한 밤 되세요. 정분이가 올 거예요. 아, 제가 정분이가 부를 넘버를 소개해주고 왔어야 되는데, 정분이가 이제 집에 혼자 남아서 본인을 돌멩이로 비유하면서 부르는 넘버가 있어요. 네, 이제 홍지희 배우님이 그거를 불러주실 겁니다. 좋은 밤 되세요.
남원이 떠났겠구나. 이제 다시는 못 보겠지? 이제 다시는 남원이랑 예전처럼 같이 살 수 없어. 난 여기 혼자 남은 돌멩이, 난 세상에 혼자인 돌멩이. 이 집을 떠받치고 이 집을 짊어지고 난 아마 그렇게 살다 가겠지. 넌 내게 찾아와 준 꽃이, 넌 세상에 하나뿐인 꽃. 이런 날 피어나게 모든 걸 잊게 해준 넌 내게 그런 존재였지. 이제는 그런 널 보내야 해. 사랑한다면 날개를 주는 거니까 이제는 그런 널 보낼 거야. 사랑하는 내게 우주를 주고 싶어. 난 여기 혼자 남아도 괜찮아. 난 세상에 혼자가 아니야. 이 집이 무너져도 이 집은 쓰러져도 저기 네가 날고 있으면 네가 꽃을 피워주면 봄날 햇살이 따뜻해지. 따스한 행복한 돌멩이 난 괜찮을 거야. 어서 가. 너는 날아가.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
지희 배우님 수고하셨습니다.